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구십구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육백사십사 번 문제 김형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보안경을 고르시오 라고 했네요. 정답은 몇 번인가요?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 번은 머리띠고요. 삼 번은 머리핀, 사 번은 물안경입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천육백사십오 번 문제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기차가 보이네요. 기차를 헤아릴 때에는 대라고 합니다. 정답은 사 번 기차가 한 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입니다. 천육백사십육 번 문제 김흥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사진에 대한 맞는 설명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사 번 집을 짓고 있습니다. 입니다. 천육백사십칠 번 문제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많은 학생들이 틀렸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 번 연필을 깎을 때 사용하는 연필깎이입니다. 아닙니다. 이 번 연필 등을 꽂아두는 연필꽂이입니다. 네, 이 번이 정답입니다. 그런데 여러 학생들이 사 번을 정답으로 했더라고요. 사 번 연필 등을 넣어두는 필통이 아니고 이것은 꽂아두는 연필꽂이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천육백사십팔 번 문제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슬슬 땡땡 옷을 꺼내야 할 때가 왔나 봐요. 저도 조만간 옷 정리를 시작하려고 해요. 네, 요즘에 실제 한국이 많이 추워져서 오늘 아침에는 영 도였습니다. 낮에는 조금 따뜻하지만 새벽에는 많이 춥습니다. 이제는 슬슬 겨울옷을 꺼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네, 정답은 사 번 겨울입니다. 천육백사십구 번 문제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화분은 어디에서 샀어요? 시청 앞 땡땡땡에서 구매했어요. 화분에는 꽃이나 식물을 심어두죠. 어디에서 살 수 있었을까요? 네, 정답은 일 번 꽃가게입니다.
천육백오십 번 문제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예의 있게 보이기 위해 넥타이를 똑바로 땡땡 겉옷 단추를 잠가주세요. 네, 한국은 예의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은 넥타이를 똑바로 매고 겉옷의 단추를 잠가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아, 옷을 예의 바르게 잘 갖춰 입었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정답은 넥타이를 매다. 삼 번이 정답입니다. 천육백오십일 번 문제 이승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외출할 때는 불은 다 껐는지, 가스밸브는 땡땡땡땡, 창문은 잘 닫았는지 꼭 확인해야 해요. 네, 불은 꺼야 되지요. 가스밸브는 잠가야겠죠. 창문은 닫아야 합니다. 정답은 일 번 잠갔는지겠지요. 천육백오십이 번 문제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돼지, 소, 닭, 새 등 짐승을 가두어 기르는 곳을 땡땡이라고 합니다. 문제를 대강 읽은 학생들은 아마 일 번을 답으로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양돈장이라고 하는 것은 돼지를 기르는 곳을 이야기합니다. 문제에서는 돼지, 소, 닭, 새 등 짐승을 가두어 기른다고 했지요. 이런 곳을 삼 번 우리라고 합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천육백오십삼 번 문제 문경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예, 여기는 한국식당입니다. 내일 여덟 명으로 한정식 좀 예약하려고요. 땡땡땡땡땡땡 저녁 여섯 시로 해주세요. 뭐라고 질문했을까요? 저녁 여섯 시로 해주세요 라고 답했다는 것은 몇 시로 할까요? 라고 물어봤다는 뜻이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천육백오십사 번 문제 박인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화기엄금. 화기라는 것은 불이라는 뜻이고요. 엄금이라는 말은 엄하게, 절대, 금, 금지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는 불은 절대 안 돼요 라는 뜻이겠죠. 정답은 일 번 이곳에서 불을 사용하지 마십시오입니다.
천육백오십오 번 문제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환전하러 은행에 가려고 합니다. 어떤 표지를 찾아야 합니까? 라고 했습니다. 일 번은 화장실 표시지요. 이 번은 여러 나라의 돈 표시가 있는 걸 보니 환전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삼 번은 티켓을 살 수 있는 곳, 사 번은 비행장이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천육백오십육 번 문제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금속 물품을 가져오지 마십시오를 뜻하는 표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네요. 일 번은 애완동물 데리고 오면 안 됩니다. 라는 뜻이고, 이 번은 주류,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라는 표시고요. 삼 번은 음식물 섭취하면 안 됩니다. 라는 뜻이겠지요. 사 번이 금속 물품은 가져오면 안 됩니다. 라는 표지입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천육백오십칠 번 문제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글과 관계가 있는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이번에는 보기를 읽기 전에 한번 그림을 먼저 봅시다. 일 번은 계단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라는 뜻이겠죠. 이 번은 가스가 누출되지 않게 가스밸브를 잘 잠그세요 라는 뜻이겠죠. 삼 번은 바닥이 미끄럽다는 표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끄러져서 넘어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라는 뜻일 것 같고요. 사 번은 유독가스, 가스가 danger, 위험하다라는 표시겠죠. 그러니까 방독면을 착용하세요 라는 뜻일 겁니다. 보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화학물질을 다루는 작업을 할 때에는 인체에 유해한 가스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들이마시지 않도록 주의하고 반드시 방독면을 착용하십시오. 네, 정답은 사 번이겠죠. 천육백오십팔 번 문제 박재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글의 내용과 다른 것을 고르랍니다. 네팔은 전반적으로 날씨가 따뜻한 편입니다. 네팔의 기후는 크게 나누면 유월에서 팔월은 우기, 구월에서 다음해 오월까지는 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월에서 십일월은 공기가 맑아서 트레킹하기에도 좋습니다. 삼월의 낮에는 한국의 초여름 날씨처럼 덥고 사, 오월이 되면 떠라이 평원은 최고 사십 도를 육박하기도 합니다. 네, 일 번 볼까요? 네팔의 우기는 유월에서 팔월입니다. 네, 맞지요. 둘째 줄에 나와 있습니다.
이 번 네팔의 건기는 구월부터 다음 해 오월입니다. 네, 맞지요. 삼 번 시월에서 십일월은 트레킹하기에 좋지 않습니다. 아니죠. 트레킹하기에 좋다고 얘기했죠. 사 번 네팔의 삼월 낮에는 한국의 초여름 날씨처럼 덥습니다. 맞나요? 네, 그렇게 나와 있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팔의 시월과 십일월은 트레킹하기에 날씨가 좋습니다. 천육백오십구 번 문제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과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의 휴게실에서는 분리수거를 해야 합니다. 종이와 플라스틱은 정해진 쓰레기함에 버려야 합니다. 남은 음식물은 음식물 수거통에 버려야 하며 일반 쓰레기는 쓰레기 봉투에 버려야 합니다. 재활용으로 쓰이는 음료수 병과 알루미늄 캔은 별도의 수거함에 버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분리수거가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네, 일 번 분리수거를 해야 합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한국은 분리수거를 해야 하고 한국 사람들은 분리수거가 생활화되어 있다고 했지요. 그러니까 일 번은 맞는 내용입니다. 이 번 재활용 용기는 종류에 상관없이 한 곳에 모읍니다. 맞나요? 아니죠. 재활용 용기는 종류에 따라서 음료수, 알루미늄 캔 이렇게 별도의 수거함에 버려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삼 번 남은 음식물은 음식물 수거통에 버립니다. 맞지요? 사 번 일반 쓰레기는 쓰레기 봉투에 버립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재활용 용기는 종류에 따라서 따로따로 모아야 합니다. 천육백육십 번 문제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관련 있는 말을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너무 쉽지요? 사과, 딸기, 포도, 배 모두 과일이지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천육백육십일 번 문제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비슷한 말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커피를 주문하다. 주문하다와 비슷한 말은 시키다입니다.
그런데 이 번의 식히다와 사 번의 식히다가 발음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잘 구별해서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번의 식히다는 커피를 식히다. 사 번의 식히다는 뜨거운 물을 식히다. 음식이 너무 뜨거우니까 조금 식혀서 드세요. 이렇게 말할 때 쓰는 식히다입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번 식히다입니다. 요즘 새벽에 날씨가 아주 춥습니다. 한국은 이제 슬슬 겨울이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내일 백 일차 문제풀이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